아, 눈만 감았다 뜬 것 같은데 왜 벌써 아침인 거야? 아, 피곤해. 나는 언제쯤 이 재미없는 일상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거지? 나가면 또 똑같은 하루일 텐데 진짜 출근하기싫다. 매일 똑같은 자리, 똑같은 의자, 똑같은 컴퓨터. 나도 좋아하는 게 있었던 것 같은데. 내가 좋아하는 게 뭐였더라? 아, 하기 싫어. 뭐야, 나밖에 안 남았잖아. 유튜브 좀 할까? 헤이마마? 야, 어떻게 춤을 이렇게 추냐? 아, 진짜 멋있다. 나도 춤춰보고 싶다. 어, 찾았다. 현재 10명 선착순 이벤트 진행 중. 마지막 한 자리밖에 안 남았다고? 아, 내가 할 수 있을까 이거? 헤이마마? 아, 이거 진짜 해 바로. 아, 나 못할 것 같은데.
네, 지나댄스 학원입니다.
그 댄스클래스 신청하려고 연락드렸는데요.